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에릭에서 나온 십이 인치 column 스피커 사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알 십이 에이가 음, column 스피커이고 이알 십이 에이더블유는 일반 active 스피커입니다. 자, column 스피커 설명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어, 요 라인 있죠? 들어가 있던 라인 요거 갖다가 여기에 연결하셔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 저기에 꽂으시는 겁니다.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가, 올라가서 연결하는 겁니다. 이것도 사용 설명을 위해서 빼겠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넣겠습니다. 들어갔죠? 자, 여기 마스터 볼륨이 있죠? 이 스피커가 튼튼합니다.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어, 마스터 볼륨을 많이 올려주세요. 여기 완전 full까지는 아니어도 full에서 조금 낮춰갖고 세 시까지, 뭐 세 시까지 쓰셔도 아무런 문제 생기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많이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마이크를 사용할 때 쓰는 거니까 일단은 설명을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요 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메인 볼륨입니다. 그리고 요, 여기에 또 중간에 볼륨이 또 하나 있죠. 이렇게 볼륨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또 하나 있죠. 요거 갖다가 한 두 시경에 놓으셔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한 시, 두 시, 세 시 적당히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크로스오버가 있습니다. 크로스오버가 있는데, 아, 열두 시 기준으로 해서 크로스오버가 자꾸 위로 올리면은 스피커의 저음은 많아집니다. 저음은 많아지고, 어, 소리는 저음이 뭐 좋게 얘기하면 풍부해지는데 소리가 약간 벙벙댑니다. 벙벙대고 이렇게 이쁜 소리, 샤프한 소리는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열두 시에서 약간 왼쪽으로 열한 시경, 크로스오버를 열한 시경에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 요 베이스를 갖다가 베이스는 열두 시에서 오른쪽으로 가능한 많이 돌려주세요. 많이 돌려갖고 두 시, 세 시까지 저음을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 그리고 이 고음은, 고음은 열두 시가 되어 있는데 열두 시 약간, 약간 왼쪽으로 한 열한 시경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음이 많고 고음은 강하지 않으면 이렇게 좀 부드러운 소리를 만드는 거죠. 스피커를 갖다가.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행사 시에 이제 소리를 아주 멀리 뻗게 해야 할 때는 이 고음을 가능하면 많이 올려주시면 소리는 멀리 뻗어나갑니다. 멀리 뻗어나가는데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은 시끄럽죠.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그러니까 보통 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treble은, treble은 열한 시경, 베이스는 두 시, 세 시, 크로스오버 열한 시, 볼륨 두 시, 두 시 정도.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뭐 또 각자 음악 취향이 있고 소리에 대한 취향이 있으니까 요걸 조정해 가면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 요거는 마이크를 직접 사용할, 직접 꽂았을 때, 그래서 직접 꽂을 때, 어, 사용, 사용하는 겁니다. 요거는. 마이크 직접 꽂는 경우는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믹서에서, 믹서에 마이크를 꽂고 그 믹서 라인이 와서 여기에 이렇게 꽂히게 되죠. 아무래도 믹서 라인이 나와, 믹서에서 라인이 나와서 이 라인에 이렇게 꽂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자, 또 주, 주의할 점, 초보자분들 특히 처음에 물건 구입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 캐논 순놈을 꽂아야 되는 건데 반대로 자꾸 이 캐논 암놈을 갖다 여기다 꽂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다 꽂아갖고 어, 소리가 안 나온다고 저희한테 물건이 불량이라고 항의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여기다 꽂아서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스피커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서로. 이런 식으로 계속 여기다 꽂아서 이 여기서 나온 선을 갖다가 다른 스피커에 꽂으면은 두 개 연결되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뭐 얼마든지 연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때 사용하는 것이 이 라인 아웃입니다. 아시겠죠? 이 라인 아웃입니다. 음, 반드시 요거 실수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 여기에 보면은 뭐 마이크 볼륨 있고 에코 있고 마이크 베이스, 마이크 treble 있습니다. 요거 적당히 취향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면 되고, 어, 행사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능하면 행사 뭐 소리 멀리 뻗게 할 때는 하이를 좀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보통 때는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부스트가 있죠. 이렇게 하얀 거 누르면 부스트입니다. 부스트라는 거 저음이 굉장히 강해지고 저음량이 많아집니다. 그렇다고 소리가 뭐 아주 이쁜 건 아니고 뭐 클럽 같은 데 춤추고 할 때 한번 정말 세게 올리고 싶을 때 그럴 때 가끔 눌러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사용하는 거 그렇게 뭐 소리 그렇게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빼놓고 여기서 베이스를 많이 주시는 게, 여기서 베이스를 적당히 많이 주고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 부스트 너무 많이 올린다고 그래서 그렇게 가끔 사용하십시오. 부스트는 가끔 눌러보시면 합니다. 눌러보셔갖고 아, 부스트 소리가 정말 나는 마음에 들어 그러면 부스트 사용하시고, 보통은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누르지 말고 부스트 사용하시지 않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항상 어, 믹서에서 나온 선이 여기에 가서 먼저 꽂히는 겁니다. 이렇게 꽂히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면은 기본적인 거 설명드린 겁니다. 취향에 맞춰서 조금씩 변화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